음, 안녕하세요. 효원쌤TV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제가 제일 사랑하는 벚꽃 구경길입니다. 오늘 사월 이일 휴일, 어, 관악산 포기하고 여기 서울대 들어와서 벚꽃길 걷고 있는데, 어, 어, 요즘 전국 어디를 가나 다 벚꽃이 한창인데, 어, 이곳은 어, 관악산 줄기에 있는 서울대 아주 한적한 벚꽃 길입니다. 지금 바람이 부니까 벚꽃 잎이 어, 나부껴서 아주 벚꽃 비를 잠깐 맞게 되어서 방송을 시작했는데, 어, 여기서부터 어, 내려가서 한 이 킬로미터 구간 서울대 입구 낙성대역까지 이 벚꽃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십이 일이고 누구들이 이십구 일 날 다 먹었잖아.
그 여의도 운중로나 양재천, 분당의 탄천길 등등에서 어, 요즘 아주 벚꽃이 절정을 이루고 있는데, 예년보다 기온이 높아서 아니 한 주일 정도 어, 일찍 벚꽃이 피었다고 합니다. 어, 막상 사월 사일 축제가 시작되면 벚꽃은 다 어, 질 것 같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어, 봄에 죽은 나무가지에서 잎사귀도 없이 아주 그 화려한 꽃만 하얗게 피어서 어, 봄꽃에 아주 절정을 이룬다고 하는데, 어, 엊그제 창경궁, 창덕궁 걸으면서 예전 창경궁 밤 벚꽃놀이 가면서 뭐 미팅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했던 기억이 어, 새롭기도 했는데, 이 낙성대에서 서울대 올라가는 이 후문 쪽 길은 제가 일 년에 어, 벚꽃 구경하러 매번 꼭 온 곳이기도 합니다. 어, 일이 있어 못 오다가 오늘 일요일 오전에 어, 만사를 제쳐두고 지금 서울대로 올라와서 지금 걸어 어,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정말로 찬란하고 예쁜 사월의 봄인데 아까 그 관악산 계곡 잠깐 내려다 보니 음, 가물어서 계곡에 물이 하나도 없어서 아주 그 가슴이 아팠습니다. 계곡에 물이 어, 시원하게 내려갔으면 계곡으로 내려갔을 텐데 어, 계곡에 물이 거의 없고 파란 이끼만 끼어 있어서 아주 가슴이 아팠습니다. 비가 좀 흠뻑 내려서 이 가뭄을 해소시켜줘야 할 텐데 어, 뭐 중부지방은 말할 것도 없고 남부지방의 가뭄이 아주 심해서 걱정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아무리 위대하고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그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서 어, 어, 마음이 아픕니다. 여기 어, 개나리, 진달래, 벚꽃 이 세 가지가 아주 어우러져서 아름답습니다. 왜 꽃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동시에 펴서 서로 예쁨을 뽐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서울대학교 어, 벚꽃 길입니다. 어, 다시 한번 개나리와 진달래와 벚꽃 어, 보여드립니다.